안녕하세요, 하하아빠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남양주 진접입니다. 남양주에서 유일하게 복층이 아님에도 방 네 개 포룸 빌라여서 소개를 해드리러 왔고요. 지하철은 아쉽게도 도보로는 어렵고 버스 환승으로 이용하셔야 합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이 분에서 삼 분가량 예상이 되고 버스를 타시면 십 분이면은 진접역까지 갈 수가 있어서 사 호선 진접역까지 대략 십오 분, 늦으면 이십 분 정도 이상이 됩니다. 대신에 주변 환경은 괜찮아서 홈플러스가 도보 삼 분 이내라 장보시기 너무 편리하고요. 주변에 편의시설이 제대로 다 갖춰진 위치라서 생활권도 괜찮습니다. 네 개 동의 단지형 빌라고요. 삼십구 세대로 되어 있고 오 층 건물입니다. 투룸부터 쓰리룸, 그리고 지금 소개해드린 포룸까지 다양한 타입이어서 좋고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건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방 네 개의 포룸 빌라예요. 평형은 삼십팔 평형, 안에 들어가서 실제 사용하시는 면적은 이십팔 평으로 넓은 타입의 신축 빌라입니다. 투룸은 일억 후반, 쓰리룸은 이억 후반, 포룸은 삼억 중반이고요. 포룸의 경우 딱 한 세대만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제 실입주금은 사천만 원부터 가능한데 이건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유선상으로 상담이 필요하고요. 그럼 이제 널찍하고 이쁜 실내 보여드릴게요.
하하아빠티비.
색감 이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삼십팔 평형의 크기가 좋은 포룸답게 거실 크기가 아주 좋고요. 앞쪽에 건물 있지만 채광 들어오는 거 확인이 되시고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티비 쪽 벽면은 색감이 이쁘고 크기가 큰 벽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초대형 티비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소파 자리 쪽 벽면은 크기가 너무 좋아서 사 인용 소파를 두더라도 여유 공간이 꽤 남아요. 오 인용에서 육 인용도 가능할 것 같고요. 주방 거실이 이제 마주하고 있는 아파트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경우는 창문이 있어서 환기에 좋은 주방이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는 화이트톤의 싱크대이고 수납 공간도 괜찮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제 냉장고 자리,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고요. 세탁기 건조기를 저쪽 끝에 놓으셔도 이제 공간이 좀 여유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조그만 짐들은 같이 이제 놔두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도 앞에 건물 있어도 채광 들어오는 거 보이시고요. 크기가 괜찮고 뷰도 이쪽으로 오면 좀 낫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 자리까지 나오고 창문도 있어서 장점이 많은 안방이에요. 인테리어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다용도실, 주방 옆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는 작은 방이 있는데 제가 볼 때 여기 방이 네 개라 옷방 정도로 사용하시거나 작업하는 공간 뭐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주방 거실을 지나서 방 두 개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이고요. 샤워 부스 되어 있고 창문도 있어서 환기에 좋고 크기랑 인테리어 괜찮은 거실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 번째, 아, 두 번째 작은 방이죠. 크기 준수하고 색감 이쁘고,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기가 방이 조금 더 큰 편인 것 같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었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순수하게 짐을 보관하시는 선반 작업 같은 거 하셔서 팬트리룸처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문이 미닫이 타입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신발장은 총 두 칸짜리, 두 칸짜리로 들어가 있습니다. 딱 한 세대뿐인 남양주 유일한 복층 제외 포룸 신축빌라고요. 삼십팔 평형의 넓은 타입이고 거실 크기가 아주 괜찮습니다. 인테리어도 색감이 이뻐서 괜찮고 방이 네 개라 식구가 많으시거나 작업 공간 등이 필요하시면 괜찮으실 곳이에요. 보통 방 개수가 많아야 하면 복층 빌라를 찾으시잖아요. 복층이 아닌 포룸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요. 삼억 중반의 좋은 분양가에 방 네 개인 포룸 빌라여서 메리트 있다고 생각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집을 보러 나오시면 여기 포룸은 물론이고 인근의 큰 쓰리룸이나 큰 복층 빌라도 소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집에는 투룸과 쓰리룸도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내 집 마련할 땐 하하아빠티비.